영산강 일대에 많은 비가 내리고 하수원 배수갑문이 개방되면서 목포항이 쓰레기로 뒤덮였습니다. 비가 그치면서 제거 작업이 시작됐지만 쓰레기가 워낙 많아서 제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김윤 기자입니다.
목포 평화광장 앞바다가 온통 쓰레기로 뒤덮였습니다. 상류에서 떠밀려온 수초는 물론 스티로폼과 페트병, 플라스틱 등 갖가지 종류의 쓰레기가 섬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처음 봤는데요. 예, 양이 너무 많아서 정말 놀랐습니다. 빨리 치웠으면 좋겠네요.
목포항에 쓰레기가 밀려든 것은 지난 7일부터 영산강 하구뚝 배수 관문이 개방되면서입니다. 초당 8,000톤이 넘는 빗물이 유입되면서 하구뚝 수문 13개도 썰물 시간대에 열려 지금까지 5억 톤이 넘는 강물이 방류됐습니다. 강물과 함께 쓰레기까지 산더미처럼 떠밀려 내려오면서 목포지방해양수산청과 목포시도 청소선 세척과 공공근로인력, 군부대를 동원해 쓰레기 제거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글쎄 워낙 많아가지고 단계적으로 해야 되는데 우선 오늘 중으로 여기 국제여객 터미널하고 저쪽 그 내항 쪽에.
하지만 제5호 태풍 장미가 북상하면서 목포항 쓰레기 제거 작업에도 차질이 우려돼 상당 기간 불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